어, 뭐야?
You do?
A QR code? I don't think so.
No. You don't. Yeah, you have to write down.
Okay.
한국 분이시니까.
To the sidewalk.
こんな人ごめんなさい。
커피젤리. 영수증. 그리고 아까 나왔는데 못 찍었는데 벌써 먹었지만 커피젤리. 종이 바구니, 아, 아니다. 오늘 저녁으로 사온 두 개. 마구로 아보카도로. 그리고 고로케. 이거는 카니크리무, 이거는 민치. 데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에어프라이어가 없어서 전자레인지에 해야 되는데 약간 좀 눅눅해질까 봐 걱정. 옮기겠습니다. 다 못 먹는 거 아니야? 약간 많은데? 이거를 둘 게 없네? 아! 제가 갓파바시에서 산 그릇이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어제 안 까서 이거 종지거든요? <laughs> 종지 설거지해서 바로 써야겠다. 까볼까?
마침 오발이에요. 이거 설거지해서 이걸로 쓸게요. 작은 접시를 산 게 없었는데 이게 무지에서 샀던 거거든요. 언제 샀지? 첫날인가? 두 번째 날에 산 건데 이것도 전자레인지도 사용 가능하니까 이거를 데워보겠습니다. 근데 왠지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카니크림만 데울게요. 아, 눅눅해질 것 같아, 왠지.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되나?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 뭔지 몰라서. 이거 냉동인가? 500? 하이? 불안하니까. 왜? 아, 얼음은 나중에 해야겠다. 아, 그리고 제 냉장고. <laughs> 여기는 알코올. 그리고 여기는 요거트. 이거는 첫날 먹어봤는데 별로예요. 바나나 맛밖에 안 나고. 이거는 알로에, 이건 복숭아. 딸기랑 토마토. 딸기는 진짜 한국 딸기가 최고야. 하나도 안 달아요. 깜짝 놀랐어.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대한항공에서 준 거. 그리고 자주 체하는 사람. 그리고 물은 보리차랑 생수, 요거트. 이거 뭐 어디서 오누님 거에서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샀어요. 그리고 낫또. 낫또는 약간 다양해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이거가 제일 맛있어요. <clears throat> 이거는 좀 달달한 거. 얘는 무슨 큰 콩, 북해도산 큰 콩. 그리고 얘는 와사비 맛. 다 맛있어요. 아, 까먹었네. 그리고 오늘은 이걸 마시겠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저의 저녁입니다. 응? 자막 왜 이래? 한국어.
酒だ。酒を持ってこい。随分と変わっちまって。
뭐야 이거. 나의 아저씨야 뭐야.
いつまでいじけているのですか？いじけてない。仕事中だということを忘れないでください。分かってるよ。分かってない。人種という人物は
약간 먹는데 집중하려니까는 <laughs> 자막을 못 보겠고. 이거 잠깐 이쪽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냐면 진짜 이렇게 이러면 보이려나? 안에 아보카도밖에 없어요. 근데 알고 보면 제도 아보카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 우선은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많이 찍어야지. 응? 응? 오이 들어있어요. 그냥 아는 맛. 아, 그리고 카니크림 그렇게 먹어야죠. 오! 오, 나름 바삭한 척해. 아래는 눅눅하게 그지없어. 뭐야? 카니가 어딨어? 먹겠습니다. 냉동? 냉동인가 이거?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 다시는 안 사. 그냥 맛없진 않은데 막 엄청 맛있지도 않아요.
分かってない。人種という。
어제 갓파바시에서 산 거랑 오늘 다이소랑 스탠다드 프로덕트 여기서 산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별거 없는데 여기가 다 좋은데 옷 수납이 조금 없어요. 그래가지고 속옷이나 양말 이런 거를 막 굴러다니게 할 순 없으니까 어디가 좋을까 하다가 이거 샀어요.
300엔짜리 가방인데 그냥 이렇게 해서 공간을 만들어가지고 여기 쏙쏙쏙 넣으려고요. 그래서 이거 두 개. 그리고 이거 해놓고 뭔가 속 그냥 오픈되어 있는 건 조금 기분 안 좋으니까 그 위에 약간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건데 이런 린넨 그 뭐라 해야지 테이블 보인데 이거 뜯어야겠다. 좀 뜯어볼까? 이렇게 좀 작아요. 근데 이렇게 여기 위에 이렇게 해놓고 슉 얹으려고요. 아니면은 뭐 반만 해서 이 안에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할 예정으로 이것도 똑같이 두 개를 샀습니다. 집게. 그냥 빨래 집게 없기도 하고 그냥 이것저것 쓸 것 같아서 샀어요. 이렇게 샀고 이제 대망의 갓파바시. 이거 어디서 샀는지 기억 안 나는데 그냥 지나가다가 샀어요. 왜냐면 <laughs> 이거 아닌데 짜잔, 그냥 코스터예요. 근데 이게 하나에 얼마였지? 200엔. 싸지 않나요? 귀여워. 200엔. 2,000원 안 되는 거죠, 한국에서. 그리고 이것도 코스터. 노란색을 좋아하니까. 생각해보니까 뭔가 이거랑 테이블이랑 맞는 것 같기도 해. 지금 요거는 더 쌌다. 이거는 180엔. 180엔인데 세금 포함해서 198엔. 뒤에 있는 스티커를 떼고 지금 쓰겠습니다. 애매하게 남은 맥주를 위에. 그래서 이것도 샀고, 이거 약간 이거는 그 한 곳에서 5,500엔 사서 tax free 받으려고 억지로 산 건데 제가 계산한 거랑 가격이 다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6,600엔 나온 거예요. 5,500엔 넘기려고 막 이것저것 억지로 사놨는데, 그래서 이거 포크 좀 억지로 산 거. 후회되는 거. 까야지. 이거는 뭐냐면 제가 연마제 <laughs> 없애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딱 귀찮아서 딱 피해서 산 자기예요. 유리? 자기, 도자기 스푼인데 이거 열심히 골라놓고 이런 걸 샀어요. 이거는 요거트 먹을 때 사려고, 아니 요거트 먹을 때 쓰려고 샀어요.
이거 뭐지? 이거 그냥 이거 요거트볼 아무 생각 없이 이거 샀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무지해서 요거트볼 샀더라고요. 이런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이게 얼마였더라? 500? 530엔인가? 500 몇십 엔이었는데 사실 이것도 5,500엔을 넘기려고 산 거예요. 그 전에 갔던 상점에서는 420엔에 팔고 있는 걸 제가 봤거든요. 일본에서 와인 마실 일도 없는데 와인, 그냥 와인잔 같은 미니 와인잔 같은 고블렛잔 이거예요. 이것도 사실 옛날에 키치조지의 어떤 상점에서 팔고 있는 걸 봤는데 또 얼마인지도 안 써있네. 키치조지에서 한 800엔 주고 파는 거 봤는데 분명 800엔보다는 쌌을 거야, 여기가. 그래서 샀습니다. 이것도 귀여우니까. 이거는 워낙 오눅님이 사용하셔서 유명한 세라믹 토스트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여기에 토스트에 식빵 올려가지고 그냥 먹는 겁니다. 바로 요거. 짜잔! 강아지 그림이 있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이 있는 머그잔입니다. 귀여워요. 이거 올릴 거야. 이거 사서 너무 기분 좋아요. 빨리 설거지하고 언제 쓸지 모르지만 빨리 쓰고 싶어요. 산 거 끝!